안녕, 도희입니다. 오늘 전 학교 빠지고 놀러 갔다 왔어요. 자, 오늘은 다이소 깡. 일단 생활 소개드리면 이거는 향수, 이거는 헤어루, 이건 텀블러, 이거는 고무성통입니다. 고무성통이 없어서 고무성 널로 샀어요. 자, 그러면 일단 향수 먼저 뜯어볼게요. 오, 향수 저는 코튼향으로 샀고, 여러분도 맡아보세요. 아주 예쁜 향이 납니다. 자, 두 번째는 헤어롤인데요. 제가 손윤수영 갈 때 전 앞머리가 기르고 있어서 아직 앞머리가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샀는데 안 됐긴 해요. 거의. 저는 모든 걸 통에 놔두거나 아니면 서랍에 놔둬요. 이 짠! 뜯어봤어요. 이제 나온 다섯 개 있어요. 핑크색으로 샀고, 핑크색이 근본이 아니겠습니까? 보들보들. 잘 쓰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텀블러다. 텀블러도 언젠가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샀어요. 오, 열 개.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고무성통. 일단 저는 하얀색으로 샀고요. 제가 핑크색이랑 하얀색 두 개 다 재고가 많았는데 하얀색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자, 짜잔. 고무가 들어가 있네요. 이거 왜 약하죠? 잘 안 껴져 있나?
이제 잘 열리네요. 그리고 도무송이 넣기 전에 제가 이걸 샀거든요. 오늘 경주 학교 빠지 경주 갔다 와서 이거는 팔천 원. 문구 같고요. 뒷면은 짜잔 이렇게 있고요. 도무송. 이거는 문구점에 많이 있는 도무송인데 랜덤 박스로 주는 거. 제가 랜덤 박스는 처음 사보거든요. 삼천 원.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고 제 원래 있는 도무송들을 가져와 보면 도무송 이 정도 되거든요. 많죠? 한쪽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서 그런지 한 번에 안 들어가네요. 네. 뒷면에 있는 걸 빼볼게요. 빼면 잘 들어가는데 이것만 넣어볼게요. 음. 나중에 넣어볼게요. 여기는 포카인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는 미리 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예, 문구실은 이런 포카가 없거든요. 아, 문구점에 파는 포카들은 이런 게 없는데 팔천 원짜리 랜덤박스를 샀는데 이렇게 예쁜 게 많이 나오네요. 오십오 장 들어있어요. 이건 팬싸 때 예쁘죠?
이제 끝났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